서하야.
어, 왜 서프라이즈? 서프라이즈 같아, 약간.
응.
계단은 잘 보고 내려가.
뭐야?
음, 여기는 이제 땅바닥이야.
서하야, 우리 어디 왔어?
어, 갯벌. 어?
갯벌.
왜 나는 버리고 가?
아빠, 조개. 조개다, 아빠.
우리는 지금 조개를 캐러 가야 되기 때문에 뒤처지면 널 챙겨줄 수가 없어.
조개 안에 뭐가 들어있어서 <laughs> 깜짝이야.
너 안 캘 거잖아.
아빠, 이거 봐봐, 조개.
그러면 일꾼을 데려가야지.
그건 또 맞네. 서하야, 지금 우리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아빠, 저거.
길이 너무 많이 막혀가지고 좀 있으면 캐고 싶어도 캐지도 못해요.
아빠, 이걸로 캐자.
그러니까 그걸로 어떻게 하는지 이따가 알려줄게.
음, 조개야. <laughs>
우와, 서하야, 이 바닥에 막 움직이는 거 쟤네 보여?
귀여워. 이 토끼통처럼 흙이 왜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몰라.
환공포증 걸릴 것 같은데?
아, 빨리 와.
<laughs> 가자.
<laughs>
엄마, 이, 이것들은 뭐야? 다 이거 소다, 소다개야?
몰라?
너랑 서하랑 그림이 왜 이렇게 다르냐? 넌 체험 삶의 현장인데 서하는 피크닉이네.
일단 빵 좀 사보자.
엄마가 옷 이쁜 거 사줘서 그래.
어이, 김씨, 우리 일당 안 할게요.
아이, 오늘 조개 좀 나오나? <laughs>
서하야, 지금 우리 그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김씨 아줌마 지금 일당 못 받게 생겼어. 야, 이거 봐봐. 야, 이런 데에다가 봐봐. 이게 뽀글뽀글 올라오지?
어.
여기다가 소금 뿌려봐.
여기, 여기, 여기 소금 뿌려봐, 서하야. 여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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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뽀뽀뽀뽀뽀 하지?
조금만 뿌려야 돼.
아이, 사라졌어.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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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봐봐. 그냥 이만큼 뿌려보고서.
아니면은 그거는 캐야 되는 건가?
캐봐?
캐보자.
어.
야, 그렇게 캐가지고 언제 그걸 자꾸 자빠져 있냐. 팍팍 해, 팍팍.
이 팍팍하다 쟤 다치면 어떡해.
아이, 괜찮아.
없는데?
일단 저 들어가 보자. 여기 사람이 없는 게 이유가 있겠지. 출발! 다시. 빨리 와.
응?
김씨 아줌마, 그렇게 일해가지고 일당 받아가유?
저기 한참 쭈그려 앉아 있었더니 발 들어가 안 해. 늪이야!
뻘이라고 하지 보통 늪이라고 하잖아. 그래, 두부 하고 싶어?
늪에 나 잡아먹히면 어떡해?
두부 하고 싶다, 늪에. <laughs> 야, 이거는 진짜다. 여기 맛조개가 튀어나와 있잖아. 이게.
오, 서야, 소금 뿌려봐.
봐봐, 진짜지?
어, 끊겼어.
안 되겠다. 일단은 가서 다른 사람들 하는 걸 보자. <laughs> 너는 안 되겠다.
<laughs>
글러 먹었다, 글러 먹었어.
이쪽으로 오니까 되게 뭔가 더워.
난 시원한데?
그래, 시원하구만.
엄마, 나만 따라와.
그래.
그러면 시원해.
안녕하세요 해야지, 서야.
있잖아요. 맛조개 어떻게 파는 거예요?
이것 봐, 서아야. 맛조개. 이렇게 파가지고 이렇게 구멍이 이렇게
우와! 여기는 뭐 직업이야.
그러니까 아니
<laughs>
조합으로 하고 있어, 완전.
아니 다른 데보다 좀 처참해 여기가.
어, 저기서부터 지금 다 캔 거 아니야?
이것 봐.
다른 데보다 처참해.
와, 그...
우와, 뭐야?
야!
이분은 돈 내고 가셔야 될 것 같은데 여기.
<laughs> 여기 이렇게 파면 돼?
엄마, 나도 파고 싶어.
어,
자, 너 파봐. 서하 파봐. 속임, 소, 어, 서하.
하면 뭐라
하찮다, 서하야. <laughs> 오!
어, 너 뭐 나온 것 같아. 뭐야? 오, 그래, 그렇지, 그렇지.
오!
오, 야, 잡았어, 잡았어, 잡아.
이, 오!
오.
여기 두면 돼?
니네는 잡아.
진짜 던지기가 힘드네.
왜 던져?
무거워라.
던지면 안 돼. 깡패야?
<laughs>
깡패야.
여기 사시는 것 같지 않아?
그 가면은 돈 내고 체험 가르쳐 주는 사람 있잖아.
<laughs>
근데 난 다른 거보다 말 한마디 없이 묵묵히 조개만 캐는 저 두 사람이 남자들이 더 무서운데. <laughs> 한마디도 안 하고 조개만 캐고 있어.
이거 누가 여기 누워요?
어? 뭐야 이거?
어.
에이, 아니야. 잡지도 못하면서 호들갑만 그렇게 떨 거야?
서아야, 아빠가 볼 때는 일로 와. 좀 이쪽으로 와. 좀 이제 배웠으니까 우리끼리 좀 해보자.
물이 없어야 돼, 지금.
여기, 여기.
어, 그래. 거기쯤 주자. 어, 딱 좋다, 딱 좋다.
자, 파봐.
음... 엄마, 몽키 뭔가 보여. 와, 내가 잡았어, 한 마리.
껍데기야, 그거.
어.
<laughs>
엄마, 이 껌떼기도 나, 나도 잡고 싶어.
그럼 껍데기라도 넣어, 집어, 집어넣어, 서아야.
우와,
아, 손 더러워지는 거 싫어가지고 쟤 저러고 있구나. 어쩔 수 없어. 손 더러워지었대, 서아야.
이따가 씻으면 돼, 손.
아빠.
에이. 어, 저기 뽀글뽀글 뭐가 나오는데 계속 저기 숨이? 저 있는데?
서아는 흥미를 잃었어. 엄마 재미없대.
서아야, 조개 좀 캐봐.
서아 조개 나름 캐고 있는 거야. 그치?
아빠, 나 뭐 좀 만들라고 엄마 아빠랑 나랑 수영장에서 놀게.
그래.
그리고 조개들을 하, 사랑한다고 하트 모양을 만들 거야.
응. 그, 그림 되게 웃기다.
사랑해, 조개야.
지금 여기 카메라에 그림.
<laughs> 응? 밑에 안에 뭐가 있는데? 엄마, 이거 봐봐! 우와.
음, 거기 뭐 있어? 우와, 조개 껍질이당.
뭐야? 발이 안 빠져.
어, 발이 안 빠져? 아빠 뽑아줄게. 일로 와봐. 아빠 자꾸 나와. 힘.
우와, 아빠.
어? 뭐야, 얘 갇혔어.
그러니까 물에 들어가지 말란 게.
들어가지 마, 이제.
<laughs> 뽑아내는 거 웃기네.
<laughs> 조개 대신 얘를 뽑았네.
조개는 잡지도 못하고. 자기 신발 정리하는 거 봐, 열받게. 야, 안 되겠다. 여기서는 한 마리도 못 잡겠다. 다시 저기 조합으로 들어가자, 우리.
그래.
다시 배우러 가자. 서하야, 따라와. 좋아.
아빠, 조개가 내 발 물은 거야?
일로 와. 널 빠뜨린 여기가 궁금해?
응.
한번 조개가 잡았는지 한번 파봐. 조개가 있나? 조개가 잡은 걸 수도 있잖아, 진짜로. 근데 꽃게가 잡은 거 아니야, 서하야? 너를?
그냥 모래가 잡은 건데?
아, 그래, 알았어.
아빠, 내가 뭐를 파고 있는 것 같아?
물.
아니야. 내가 아빠한테 뭘 주려고 한. 아빠, 이거 먹어봐. 이거 맛있어.
<laughs> 아빠한테 소금물 먹이려고 하는 거야? 바닷물?
이거 내가 엄청 맛있게 끓이고 있는 죽이야.
그렇구나.
아빠, 이거 먹어봐.
암냠냠냠냠. 서하야, 우리 엄마한테 좀 가보자. 엄마.
아빠, 내 엄마 내가 동굴 팠어.
그러니까 엄마 옆에서 좀 파. 그러면 일로 와.
아니야, 아빠 옆에 좋아.
아니야, 아빠는 엄마한테 갈 거야. 일로 와. 자, 엄마한테 간다. 아빠는
아, 몰라. 아빠, 내 냄비는 어쩌고 가.
저기 있어. 뭐야, 잡았어?
맛조개는 못 잡고 그냥 조개는 좀 나오네.
맛조개를 잡아야지. 맛조개가 맛있잖아. 그래서 맛조개잖아.
먹어본 적 있어? 난 맛조개 생긴 것도 처음 보는데, 초면인데?
그래?
어.
인사했어?
어, 인사 못했어. 부끄러워서. 낯가려나. 쟤도 낯가리고 나도 낯가려서 인사는 못했어.
그래서 한 마리도 못 잡은 거야?
어, 그 친숙한 얘랑 구면인 얘랑.
어.
엄마, 나 아빠 나 소라게 밟았어.
어, 서하 잡았어. 소라게 잡았어.
걔는 못 먹어, 근데 서하야.
일단 그래도 서하가 잡은 건데 넣어줘.
이렇게 맛조개.
우와.
우와.
서하야 맛조개.
우와, 나 줘.
맛조개 잡았어.
손으로 잡아봐, 서하야.
안녕, 맛조개야. 엄마 인사해봐, 맛조개야.
안녕, 맛조개.
아까 초면이라니까 인사시켜준다, 야. 찾았어, 드디어?
기돌.
구멍 뭐 찾았어?
어.
오, 그렇다, 그렇다, 그렇다. 아니야.
아이씨.
아빠,
응.
나 드디어
응. 응. 드디어 뭐?
잡을 때가 됐어, 뭐.
아, 잡을 때가 됐어? 엄마도 못 잡는데 네가 잡을 수 있어?
으씨. 이거 아빠가 다 할 일이야. 내 동물 파는 거.
아, 그래?
어, 아빠가.
우리도 저자들 나갈 때 나가자.
한 마리는 잡아봐야 되지 않겠냐, 맛조개?
오빠가 잡아서 하나 줬어.
아니야.
아니, 요렇게 요렇게 까니까.
아니야, 너무 얇아. 어, 어.
결국에 일타 강사들이 붙었다. 네가 잡을 때까지 안 나가, 우리 가족.
네가 해!
아니, 뭐야, 여기 있다. 이거야. 여기야.
아, 이러면 의미가 없는데.
이거. 빨리 빨리 너가 너 너 너. 아니, 더, 더, 어, 자, 지금 잡아야 돼.
우와, 우와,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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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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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오,
이렇게야.
오,
우와.
무슨 구멍인지 알겠지?
아.
어, 이제야 도파민 터져가지고 좀 더 잡고 싶어질 것 같은데? 한 마리만 더 딱 더 잡아봐. 네 스스로 해가지고.
저게 입만, 어, 구면인 애들은 되게 잘 나와.
한편 김서아는 온몸을 다해서 놀고 있다.
야! 하지 마!
으쌰!
여기가 아닌가? 아니네. 그냥 조개네.
오, 살아있는 조개 하나 잡았어, 서아가.
그래?
이거 봐봐, 엄마.
응.
내가 잡은 조개 어때?
어이, 잘했어. 여기 너.
서아야, 그래 재밌어? 갯벌 오니까 어때?
음.
대답이 없는데요?
안녕하세요.
아니야. 태어났으면 진작 나왔지.
나 지금 무슨 생각하고 있는 줄 알아?
뭐?
너 작업하는 거에 부금을 뭘 깔아야 될까? <laughs> 뭘 깔아야지 불쌍해 보일까?
잠깐만요. 모래 좀 덮어주고. 소라게. 네.
내가 볼 땐 네가 그 구멍들을 많이 놓치는 거야.
초짜가 그렇지 뭐. 어? 내가 그거 한숨에 여기 너 귀향해가지고서 조개 캐고 살지.
엄마 이거 봐봐요.
아이고, 잘했어요.
삼촌네 가가지고요.
야, 가자.
결국에 스스로 맛조개 한 마리도 못 잡았네?
됐어. 장사할 것도 아니고. 썩난다. 승부욕만 자극하고.
<laughs> 어이, 김씨 아줌마, 오늘 일당은 없어요.
맛조개를 못 잡았어. 옷 헹구는 것도 일이다, 야.
그렇지. 난 안 헹궈도 되는데.
사야, 그렇게 느릿느릿 가다가 여기 바닷물 들어와.
엄마 소라게는 결국 잡았어.
잘했어.